세종대왕의 곁에는 집현전이라는 당대 최고의 브레인 집단이 있었습니다. 놀라운 점은 세종이 이 천재들을 한 가지 잣대로 평가하거나 서로 경쟁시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언어학의 대가였던 신숙주에게는 외교 문서를, 원칙과 의리에 강했던 성삼문에게는 의례를 정비하는 일을 맡겼습니다. 세종은 신숙주에게 성삼문처럼 되라고 말하지 않았고 성삼문에게 신숙주를 닮으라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각 신하가 가진 고유한 빛깔과 재능, 즉 저마다 다른 그릇의 크기와 모양을 정확히 꿰뚫어보고 그에 맞는 역할을 주어 잠재력을 최고로 이끌어냈습니다. 오늘날 우리 부모들은 자녀를 사랑한다는 이유로 너무나 쉽게 비교의 잣대를 들이댑니다. 옆집 아이는 벌써 한글을 뗐다는데 내 형은 어릴 때 안 그랬는데 와 같은 말들. 그 말의 시작은 자녀가 더 나아지기를 바라는 조급한 사랑일 것입니다. 하지만 세종이 인재를 쓰던 지혜를 돌아보면 우리는 무언가 중요한 것을 놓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왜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건넨 비교의 말이 아이에게는 세상에서 가장 아픈 상처가 되어 마음의 문을 닫게 만드는 것일까요? 오늘은 그 이유를 세 가지 측면에서 깊이 있게 파헤쳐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이유는 아이가 비교의 말을 자신의 존재 자체에 대한 부정으로 받아들이기 때문입니다. 부모가 친구 누구누구는 참 얌전하고 착한데 너는 왜 그러니? 라고 말할 때 부모의 의도는 아이의 행동을 교정하고 싶은 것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아이의 마음에는 전혀 다른 메시지가 새겨집니다. 얌전하고 착한 그 아이는 괜찮은 아이고, 그렇지 않은 나는 뭔가 잘못된 아이구나. 아이에게 부모는 세상의 전부와 같습니다. 그런 부모가 다른 아이를 칭찬하며 자신과 비교하는 순간 아이는 자신의 특정 행동이 아닌 나라는 존재의 근원적인 가치가 흔들리는 것을 느낍니다. 마치 세종이 신숙주에게 그의 고유한 재능 대신 다른 신하의 강점을 요구했다면 신숙주는 자신의 쓸모를 의심하며 좌절했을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비교는 아이에게 지금 너의 모습 그대로는 부족하다는 차가운 낙인을 찍는 것과 같습니다. 이 낙인이 반복되면 아이는 자신감을 잃고 부모의 기준에 미치지 못하는 자신을 부끄러워하며 스스로를 사랑하는 법을 잊어버리게 됩니다. 두 번째 이유는 잦은 비교가 아이의 세상에 친구와 동료를 없애고 오직 경쟁자만 남기기 때문입니다. 내 사촌 형보다 이번 시험은 잘 봐야지. 친구는 상을 받았다는데 너는 뭐 했니? 와 같은 말을 듣고 자란 아이는 타인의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해 주지 못합니다. 친구의 성취는 더 이상 함께 기뻐할 일이 아니라 나의 부족함을 증명하고 나를 위축시키는 위협적인 사건이 됩니다. 세종시대의 위대한 발명품과 업적들은 결코 한 사람의 힘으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집현전 학사들이 머리를 맞대고 문신과 무신이 협력하며 장영실과 같은 기술자가 힘을 보탰기에 가능했습니다. 즉, 협력과 조화의 산물이었습니다. 하지만 비교는 아이에게 협력 대신 질투를, 조화 대신 적대감을 먼저 가르칩니다. 세상은 더불어 사는 곳이라는 지혜 대신 남을 이겨야만 내가 살아남을 수 있다는 잔인한 생존 법칙을 내면화하게 만듭니다. 결국 아이는 누구에게도 마음을 열지 못하고 끊임없이 주변을 경계하며 정서적으로 고립된 외로운 어른으로 성장하게 될 위험이 큽니다. 세 번째 이유는 비교가 부모의 사랑에 조건이 붙어 있다는 깊은 불신을 심어주기 때문입니다. 아이는 본능적으로 부모의 사랑을 갈구합니다. 그런데 그 사랑이 옆집 아이보다 그림을 잘 그렸을 때, 형보다 말을 잘 들었을 때와 같이 특정 조건을 충족했을 때만 주어진다고 느끼게 되면 아이의 마음에는 깊은 불안이 자리 잡습니다. 잘하면 사랑받고 못하면 사랑받지 못한다는 믿음은 아이를 끊임없이 부모의 눈치를 살피게 만듭니다. 자신의 욕구나 감정보다 부모의 인정을 받는 것을 삶의 최우선 목표로 삼게 됩니다. 이는 실패에 대한 극심한 두려움으로 이어집니다. 새로운 도전을 꺼리고 조금이라도 질 것 같으면 아예 시작조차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실패하면 부모의 사랑이라는 세상 가장 큰 안전망을 잃을지도 모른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세종이 신하들의 실패에 즉각적인 불신으로 답하지 않고 다시 기회를 주며 믿음을 보였듯, 부모의 사랑 또한 아이의 성공과 실패를 넘어선 무조건적인 지지대가 되어야 합니다. 그 믿음 위에서 아이는 넘어져도 다시 일어설 용기를 얻습니다. 오늘 우리는 사소한 비교의 말이 자녀의 마음을 병들게 하는 세 가지 이유를 살펴보았습니다. 비교는 아이의 존재 가치를 흔들고 세상을 경쟁의 장으로 만들며 부모의 사랑마저 조건부로 느끼게 만듭니다. 부모의 시작은 분명 사랑이었겠지만 그 결과는 아이의 마음에 지울 수 없는 상처를 남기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세종이 신하들 각자의 고유한 그릇을 들여다보았듯 우리도 이제 비교의 눈을 거두고 발견의 눈을 떠야 합니다. 다른 아이와 비교하는 대신 내 아이의 어제와 오늘을 비교하며 작은 성장을 발견하고 칭찬해 주십시오. 아이의 결과물이 아니라 그 과정에서 보여준 노력과 열정을 발견하고 격려해 주십시오. 세상에 단 하나뿐인 내 아이의 고유한 빛깔과 향기를 발견하고 있는 그대로 충분히 사랑스럽다고 말해 주십시오. 그 따뜻한 믿음 속에서 아이는 비로소 자신을 긍정하고 세상을 신뢰하며 건강한 마음을 가진 어른으로 자라날 것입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